글 잘하는 아이, 길을 막은 서당생의 기막힌 한마디. 옛날 홍산 고을에 아주 영리한 서당생이 있었어요. 이름은 전해지지 않지만 그의 재치는 세월이 흘러도 사람들 입에 오르내렸답니다. 어느 봄날 아침 소년은 책을 품에 안고 서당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마침 그때 홍산 현감의 행차가 요란하게 거리를 지나가고 있었죠. 사령들이 고래고래 외쳤습니다. 비켜라. 현감 나으리 행차시다. 그러나 이 어린 서당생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길 한가운데로 쓱 걸어가 버렸습니다. 이놈, 어디서 이런 버릇없는 짓을. 분이 치민 사령들이 그를 붙잡아 현감 앞에 세웠습니다. 현감은 위엄을 뽐내며 꾸짖었죠. 감히 나의 행차를 막다니 네가 사람의 도리를 아느냐. 그러자 소년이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전 일부러 길을 막은 게 아닙니다. 앞에서 가는 사람은 뒤에 오는 줄 모르고 뒤에 오는 사람은 앞을 보며 가면 되는 것 아닙니까? 길은 다 함께 걷는 것입니다. 순간 현감의 눈썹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이 어린 것이 이렇게 논리정연하게 말하다니. 게다가 소년은 덧붙였죠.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것은 모르는 것보다 못하다고 배웠습니다. 현감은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 네 나이가 몇이냐? 열한 살입니다. 어디서 배우느냐? 양막재 서당에서요. 그렇다면 시도 좀 짓겠구나? 아직 미숙합니다. 현감은 흥이 나서 운자를 내게 주었습니다. 지, 시, 지, 석. 소년은 잠시 눈을 감더니 또렷한 목소리로 시를 읊었어요. 군하조 달아하지. 임금은 어찌 일찍 뜻을 이루고 나는 어찌 이리 더딘가. 추국춘란각 유시. 가을의 국화, 봄의 난초는 제때가 있나니. 도참학원선절개. 여기 이르러 먼저 영예를 얻었다 자랑 마오. 월충유유 최고지. 달 속엔 아직도 더 높은 가지가 남아있도다. 그 뜻을 들은 현감은 손뼉을 치며 웃었습니다. 이 녀석 아직 피지도 않은 꽃이 벌써 향기롭구나. 그리고는 상으로 지필묵과 상금을 내렸지요. 그날 이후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홍산의 그 서당생, 어른 열을 합쳐도 못 당하겠다네. 이렇게 열한 살 소년의 재치와 당당함은 세월이 흘러도 잊히지 않는 이야기가 되었답니다.